안녕하십니까. 여러분들을 부자로 만들어 드리는 부통연의 실전 몸을 운영하고 있는 조성호 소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100억대 건물 가지고 있으면 뭐하나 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. 자, 시작하기 앞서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시는 거요 잊지 마시고 알람도 꼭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100억대 건물 갖고 있으면 얼마나 부자입니까? 뭐 돈도 많이 있고 뭐 편안하게 또 삶을 살아갈 수 있겠죠. 하지만 우리가 이제 그 100억대 건물을 갖고 있어도 잘 유지가 되고 앞으로 내가 우리 가족들한테 내 자식, 자녀들한테 상속을 하더라도 이런 건물들이 100억 건물들이 유지가 좀 잘 돼서 꾸준하게 이어져 가는 것이 좋겠죠. 근데 이런 건물을 내가 평생을 쫙 열심히 해서 읽어 가지고 우리 자녀들한테 이런 건물을 또 물려주면 자녀들이 그걸 받아가지고 또 관리를 잘하고 또 자녀한테 주고 이런 대물림이 계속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그리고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이제 편안하게 좀 우리 자녀들이 좀 잘 살길 바라죠. 하지만 현실적으로 보게 되면 이런 일들이 사실 극히 드물죠. 결국은 100억대 건물을 상속을 해줘도 결국은 공중분해가 돼서 결국은 세금 내고 뭐 나머지를 가지고 쪼개다 보니까 얼마 안 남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. 근데 이게 현실이에요. 어쨌든 현실에서는 이런 어떤 일들이 사실 많이 일어납니다. 우리는 어쨌든 매도 매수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? 그러다 보니까 현장에서 이런 것들을 많이 봅니다. 그러다 보면 이 100억대 건물을 물려주어도 결국은 세금 내고 가족들끼리 지분별로 해서 다 가져가게 되면 얼마 못 가져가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. 그래서 그런 것들 우리가 눈으로 보는데, 사실 이런 건물들을 우리가 이제 물려줘서 관리를 잘 하시는 가족들도 있습니다. 그분들 같은 경우는 사실 또 가족들이 합의를 해서 지분 등기를 해놓고 그 건물을 관리를 잘 해서 거기에 나오는 수익을 가지고서 우리가 이제 n분의 1로 해서 확실하게 가져가시는 분들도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가족들끼리 어떤 형제들끼리 이 우애도 좋습니다. 같이 회의도 많이 하고. 그런데 어쨌든 이런 부분을 관리를 안 하고 공중분해 시키는 가족들을 보게 되면 어떤가요? 결국은 가족들끼리 나중에 보지도 만나지도 않습니다. 결국은 그냥 원수지간 되는 경우들이 사실 많이 있어요. 그런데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발생되지 않게 내가 건물을 갖고 있을 때 좀 확실하게 어떤 사전 증여라든지 어떤 뭐 상속이라든지 뭐 세금 부분이라든지 이런 분쟁들이 발생되지 않게 미리미리 우리가 좀 준비를 좀 해 놓으실 필요가 있다는 얘기입니다. 이게 100억대 건물을 어렵게 만들어놨는데 나중에 공중분해 되면 너무 아깝지 않습니까? 그런데 이런 것들을 좀 잘 미리미리 준비를 해놨다라고 하면은 이런 건물들이 유지도 잘 될 뿐더러 앞으로 꾸준하게 좀 더 크게 성장이 될 수 있는 부분들, 그리고 가족들끼리 서로 싸움도 안 하게 만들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생각들은 다 하고들 있습니다. 하고도 있지만 대부분 한 80% 이상이 이런 부분에 알고 있지만 안 해놓으신다는 얘기죠. 한 20%, 10%만 이런 준비를 해놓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가족들끼리 막 법적 분쟁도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들도 보면 내가 미리미리 준비를 좀 해놓지 않아서 발생이 되지 않나 합니다. 그래서 어쨌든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세금, 뭐 상속, 증여, 우리가 좀 생각을 해 봐야 되거든요. 어쨌든 100억 건물이 상속이 되게 되면 거기에 나오는 세금도 만만치 않거든요. 그러면 세금을 6개월 안에 현금으로 내야 되는데 그 현금을 융통하기가 쉽지 않거든요. 그러면 이 현금 상속에 대한 어떤 세금, 이런 부분을 어떻게 미리미리 준비를 할지 그런 방법에 대해서도 우리가 좀 생각을 하셔야 되고, 이거를 상속을 어떻게 할 것인지, 증여를, 사전 증여를 어떻게 할까, 이런 것들도 우리가 좀 나름대로 미리미리 좀 길을 딱 정해놓고 방법을 만들어 놓으면, 우리 가족들끼리 어쨌든 좀 평화롭게 순리적으로 잘 정리가 되고, 이 건물도 유지가 좀 잘 되지 않을까 합니다. 어렵게 어렵게 일군 이 100억대 건물이 이 급매 처리가 돼가지고서 헐값에 팔리게 되고, 결국은 가족들끼리 가져가는 돈은 얼마 되지 않는 경우가 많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발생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내가 건물을 갖고 있을 때 좀 더 방법들을 잘 찾아서 상속, 증여, 세금 이런 부분에 대해서 준비를 잘 하셔야 됩니다. 자, 여러분들도 건물을 갖고 있지만 이런 건물도 갖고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앞으로 이제 일어날 부분들, 일에 대해서 어떻게 이런 것들을 해결을 해야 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깊이 고민해 보시고 방법을 찾으셔야 됩니다. 이런 거 찾지 않으면 아주 아주 어렵게 일군 건물이 아주 쉽게 무너지는 경우도 우리가 좀 많이 보고 있거든요. 자, 여러분들도 앞으로 이제는 이런 세금 상속 증여에 대해서 아주 많은 신경을 써야 된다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. 자, 오늘은 여기서 설명을 좀 마쳐볼까 하고요. 인터넷상에 부통연이라고 치면 아주 좋은 정보 계속 올릴 거니까 여러분들도 꼭 들어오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자, 오늘은 여기서 설명을 좀 마쳐볼까 합니다. 감사합니다.